경류로군. 그야말로 사람 먹는 강인걸.
함께 가시죠, 선생님.
그래. 사츠키.
네?
이걸로 우리는 영원히. 어라? 그렇군. 이곳이 사후의 세계라는 건가? 이건 또 꽤나 서양 취향인 장소로군. <laughs>
이곳은 사후세계 같은 곳이 아닙니다.
음?
환영합니다, 모험가요.
그대는 누군가?
저는 이 땅에 내려선 자들의 안내역을 맡은 자, 아네트라고 합니다. 자, 보십시오, 모험가요. 이곳은 당신이 있던 세계와는 다른 세계. 당신은 선택을 받아 전이한 것입니다. 이 어둠에 갇힌 대륙, 자우버베르그.
세상에 빛을 가져다 줄 용사가 되기 위해.
다른 세계? 전이?
네.
그 말은 나는 동반 자살에 실패해 이 이상한 세계에 날려졌단 건가?
충분히 이해해 주신 듯 하군요.
<laughs> 부끄럼 많은 세계로군.
들으십시오, 모험가요. 당신에게 주어진 사명, 그것은 응? 정화의 빛을 디톡시!
어? 자네 뭔가 쓸데없는 짓을 했군? 민폐다. 그만두게.
당신이야말로 뭘 하시는 겁니까? 일어서세요, 모험가요. 당신에게는 용사가 되어 이 세계를 구해야 한다는 크나큰 사명이 있단 말입니다.
사명? 안 해 그런 거. 나는 죽을 장소를 찾고 있을 뿐이야.
그만 좀 드세요! 대체 왜 그런 짓을 하시는 거죠? 당신은 이 세계에 선택받은 특별한 인간이라고요!
선택받아. <laughs> 누가 선택해달라 부탁했나?
당신이 있는 곳에 트럭이 오지는 않았나요?
트럭? 아, 그러고 보니 왔지.
그 트럭이야말로 당신을 이곳으로 인도한 이 세계 당첨 트럭입니다. 원래 있던 세계에서 불행한 인생을 보내는 수많은 인간들 중에서 트럭에 부딪힌 당첨자만이 이쪽 세계에서 인생을 다시 시작할 수 있게 된다. 그것이 저희 세계의 전이 서비스입니다. 트럭이 당신을 맞이하러 갔다는 것은 원래 있던 세계에서 당신이 불행했다는 증거. 하지만 당신은 그런 전생을 버리고 이쪽 세계에 전이할 수 있었던 겁니다. 정말 축하드립니다.
<laughs> 잘도 저질러 주었군.
응?
나는 그 트럭 때문에 동반 자살이란 세계 최고의 행복한 시간을 방해받았단 말일세. 사람이 행복한지 아닌지 멋대로 정하다니. 주제넘는 것도 정도가 있지. 아,